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성공의 연성입니다. 네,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아서 드라이브를 한번 떠나려고 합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이대로 집에 있기엔 좀 아쉬워가지고 집으로 한번 가볼까 합니다. 바로 와이프와 함께 안녕. 저희는 이제 한번 서울, 오랜만에 서울로 한번 드라이브를 가보겠습니다.
Go go!
Let's go! 네, 저희는 근처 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차 진짜 많아. 그지?
응. 서울 사람 진짜 많아.
느낌 어때? 괜찮지? 오, 잘 나와.
잘 나와? 여보 찍어줄게. 어, 잘 나온다. 이 위비 감성이야, 위비 감성. 애기들이랑 오면 좋겠다.
그지? 어, 나 이런 거, 이런 거 맞아. 이런 거였어. 저런 거.
맛있네.
오. 오, 진짜 이쁘게 나와. 오.
여보 찍어줄까?
진짜 잘 나와. 이거 진짜 이쁘게 나와. 미쳤어. 아, 뭐 진짜 이쁘게 나와, 근데. 오. 너무 잘 나와.
음.
맛있어? 무슨 광고 찍는 거 같아, 여보.
오르막 내리막 할 때 이게 먹어. 음, 맛있어.
뭐.
음.
맛있지?
응.
나중에 저한테 한번 사야지.
그래.
한 칸은 다 쓰겠다. 한 칸, 한 칸, 그지? 아, 너무 좋아. 지금 힐링되고 있어. 근데 집 앞에 이런 데 있으면 좋긴 하겠다, 진짜. 아, 너무 민망하긴 하다.
왜?
그만 찍을까?
아니, 하나도 안 민망한데?
그래? 잘 나오지? 오, 여보 진짜 예쁘게 나와. 미쳤어. 음.
우동, 우동 냄새 나죠? 우동 국물 아까 묻어가지고.
아, 하얘졌다. 하얘졌다.
<laughs> 극혐이야?
음. 안녕.
그 나무.
오, 오, 사람 진짜 많아. 와, 내가 원하는 게 이거야. 자, 이불을 보여주자.
운동했는데 이거 운동이?
와, 서울에서 사람 진짜 많아.
무슨 운동인지 알지?
오, 약간 운동회 느낌이야. 네, 이걸 원했어. 이 view. 우리 어디 있을까?
연상이 원하는 것.
자, 우리 장소를 찾아보자. 빨리.
이런데?
이 view야, 이 view.
어, 이런 데 있어도 돼.
오, 이런 데 괜찮다. 넓은 데를 찾아보자. 오, 좋아, 좋아.
여기.
여기? 칠천 원에 값어치. 어, 생각보다 작네? 아.
딱 둘이 누워있으면 되겠네.
오, 좋아. 진짜 외국 같아, 이거. 아, 너무 좋은데? 나한테 있어.
야, 이거 줬어?
응. 아, 샤넬백.
안 돼! 무슨.
<laughs> 뭐 어때?
내, 내 거야, 눕지 마.
아, 이거 확대 아니야. 안녕하세요. 오, 잘 나오는데? 잘 나오지?
안녕하세요.
한 말씀 하세요. 한번.
어, 생각지도 못하게 행복합니다.
진짜 행복해.
연성이랑 있는 매일이 행복이지만 오늘은 힐링.
<laughs> 아니, 그 말투 어디서 배운 거야? 아, 근데 오랜만에 이렇게 나들이를 나왔는데 최고. 근데 여기 사람 진짜 많아요. 지금 보여드리면 이렇게 사람들이 쫙 강아지랑 같이 온 사람도 있고.
나도 강아지랑 같이 왔잖아.
강아지 여기 한 마리 있죠?
<laughs> 아니야.
강아지
우리 집 강아지 여기 있죠.
강아지도 있고.
여기 흰머리 뽑아.
아,
어, 이거 이, 이 느낌 약간 환승연애 그 연애 사진 느낌 아니야?
어, 아니야. 잘 나오는데. 자, 오늘의 일정. 여기에서 좀 여유를 보내고 그 다음에 백화점 들렀다가 한강 가서 마무리.
저녁 뭐 먹지?
저녁을 그냥 기름진 거 곱창 같은 거 먹어. 아니면 한강에서 치킨.
한치?
어, 한치. 이 카메라의 단점, 무게가 엄청납니다. 어, 너무 무거워.
Sapphire, sapphire.
Fire, set fire to this night. We came here after a long day and never stopping, always waiting to be diving in the blue heart of this place, where we share our fragile dreams, swapping laughs and stupid memes. Close your eyes and dance the night away. We gonna set fire to the nights and bad vibes out of sight, take our lives back into the groove. We gonna set fire to the nights and bad vibes out of sight, take our lives back into the groove. We setting on fire, on fire. We gonna leave it all behind for the space of a night. Close your eyes and dance the night away. We said it's not on fire, on fire. We gonna set fire to the nights and bad vibes out of sight, take our
이렇게 펴봐, 허리 펴.
<laughs> 귀여워.
lives back into the groove.
허리 이렇게 내려봐, 숙여봐.
이쪽으로 갈까?
응. 쳐봐.
응, 그래.
고고.
셀프 찍자. 같이 찍자. 오, 잘 나와.
사람들 먹는 거 굉장히 맛있어 보이네.
여기서?
응. 비 뜬다.
오, 멋있어.
방금 되게 연성이 같았어.
그래? 우리 일로 가야 돼. 자, 서울숲은 여기까지. 안녕.